가치투자 마법사 빌밀러. 오늘은 레그 메이슨의 밸류 트러스트 펀드를 운용하며 무려 15년 연속으로 S&P 500을 초과 수익 기록. 이는 월가 역사상 유례없는 대기록으로 피터 린치의 마젤란 펀드와 함께 자주 비교됩니다. 워런 버핏, 피터 린치와 함께 이름이 오르내리는 월가의 전설이죠. 그를 사람들은 가치투자 마법사라고 부릅니다. 바로 빌 밀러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진짜 전설은 아마존에서 나옵니다. 닷컴 버블이 터지고 주가가 90%나 폭락했을 때 사람들은 다 도망갔지만 빌 밀러는 오히려 웃었습니다.
아마존은 단순한 온라인 서점이 아닙니다. 앞으로 전 세계 상거래를 바꿀 플랫폼이죠. DCF로 계산해보세요. 지금 주가는 오히려 싸다고요.
사람들은 저 사람 미친 거 아니야? 라고 수군댔지만 밀러는 끝까지 아마존을 들고 갔습니다. 그 결과 아마존은 세계 최대의 전자상거래 제국이 되었고 밀러는 전설이 되었죠. 그 믿음은 현실이 되었고 아마존은 세계적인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물론 실패도 있었습니다. 2008년 금융위기 때 은행과 주택 관련 주식으로 큰 손실을 봤죠. 하지만 그는 다시 일어섭니다. 비트코인 투자로 재기에 성공했거든요. 빌 밀러는 말합니다.
위험은 변동성이 아니라 내가 틀릴 확률입니다.
그래서 그는 비트코인도 디지털 금이라 부르며 과감히 자산의 큰 부분을 투자했죠. 월가의 투자자들이 여전히 채권과 주식만 논할 때 빌 밀러는 새로운 자산을 들여다봅니다. 바로 비트코인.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입니다. 공급이 한정돼 있고 중앙은행 마음대로 찍어낼 수 없어요. 인플레이션이 두려운 세상에서 이건 최고의 가치 저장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저건 투기다라며 고개를 저었지만 밀러는 오히려 담담하게 장기 보유를 선언했죠. 그리고 그는 자신의 자산 절반 이상을 비트코인에 투자하며 전통 가치 투자자라는 틀을 스스로 깨버렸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넷플릭스가 있습니다. 2011년 넷플릭스 주가는 무려 80% 폭락했습니다. 시장 사람들은 끝났다, 넷플릭스는 이제 망할 거야 라고 수군거렸죠. 하지만 빌 밀러의 눈은 달랐습니다. 그는 오히려 이렇게 속삭였죠.
이건 단순한 DVD 대여 회사가 아니다. 앞으로 사람들은 DVD 대신 스트리밍으로 영화를 볼 거야. 넷플릭스는 미래의 플랫폼이 될 거다.
사람들이 등을 돌릴 때 밀러는 넷플릭스 주식을 주당 20달러대에 사모았습니다. 그리고 기다렸죠. 아주 오래. 결과는 주가는 20달러에서 500달러 이상. 그의 투자 수익은 무려 10배 이상. 만약 그때 1000달러만 밀러와 함께 투자했다면 오늘날 60만 달러가 넘는 자산이 되었을 겁니다. 빌 밀러의 넷플릭스 투자는 우리에게 이런 교훈을 줍니다. 위기는 끝이 아니라 기회일 수 있다. 남들이 외면할 때 믿음을 가진 사람, 바로 빌 밀러. 그는 넷플릭스를 통해 다시 한번 월가의 가치투자 마법사임을 입증했습니다. 요약하면 빌 밀러에게 성장주는 단순히 비싼 주식이 아닙니다. 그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가치는 가격이 아니라 미래 현금 흐름과 잠재력에서 나온다.
아마존, 비트코인, 구글, 넷플릭스. 남들이 외면할 때 붙잡은 그 선택이 빌 밀러를 또 하나의 전설로 만든 것이죠. 정보 전달로 결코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구독 감사합니다.